내가 죽었다. 왜 죽었지? 화장실에서 넘어졌어. 왜 넘어졌지? 갑자기 심장이 옥죄이듯 아팠거든. 왜 아팠지? 새벽 네 시 사십사 분까지 달려서? 담배를 줄로 펴서? 아니면 안주로 부담스러운 후라이드 치킨, 콘치즈, 부대찌개, 종합튀김 세트를 먹어서? 아니, 아니야. 어제 하루의 문제가 아니었을 수도 있어. 허구한 날 회사 끝나고 라면에 피자에 돈가스, 햄버거, 불닭발, 짜장면, 곱창? 그리고 모든 메뉴에 기본으로 치즈 추가하고 먹어서?
아, 치즈 추가해주세요. 네, 치즈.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장되는 하루 염분 섭취량이 육 그램인데 그보다 훨씬 과다하게 먹어서? 아니면 그거 다 먹고 이를 안 닦고 자서? 어. 아니면 매일 유튜브 보고 게임하느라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서? 아니야. 좀 더 전일 수도 있어. 집중 안 될 때마다 홀짝홀짝 탄산음료를 마셔서? 아니면 매일 점심 먹고 머리 띵해지게 달달한 초코칩 프라페 휘핑크림 잔뜩 올려 먹어서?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만 죽어라 타서? 과장한테 까이고 팀장한테 쪼이고 억울한 마음 그득그득 참기만 해서? 스트레칭 한 번 안 하고 다섯 시간 동안 모니터에 고개 파묻고 일해서? 아니, 아니야. 두 달 전에 받으라 했던 건강검진 귀찮다고 미루지만 않았으면
나중에 하지 뭐.
이렇게 허무하게 죽지는 않았을 텐데. 이럴 줄 알았으면 육 년 동안 지긋지긋하게 피운 담배도 좀 끊고 술도 적당히 마시고 인스턴트 식품 대신 채소나 계절과일 좀 먹을걸. 손도 자주 씻고 물도 자주 먹고 화도 삭히지 말고 표현 좀 해볼걸. 따릉이도 좀 타고 새끼야. 건강검진도 좀 받지 그랬냐.
최대리,
예.
담배 피러 안 가?
저 조, 조금만 이따 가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건강검진 예약 좀 하려고 그러는데요. 예. 네. 네, 십삼 일이요? 네, 감사합니다.